전체 245개의 한자의 유래와 설명을 구독하시어 익혀두시면 한자 자격증과 중국 여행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댓글 설명도 참고하세요.
만고강산, 오랜 세월을 통하여 변함이 없는 산천. 일만만, 옛고, 강강, 매산, 만고강산. 만고강산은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변하지 않는 강산이라는 뜻을 가진 한자성어로, 이 표현은 자연의 영원함과 인간의 유한함을 대비하는 문맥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이 표현은 중국과 한국의 고전 문학과 역사서에서 자주 등장하며, 특히 왕조의 흥망성쇠와 자연의 변치 않음을 대조하는 문맥에서 사용되었습니다. 한시나 문집에서 왕조가 바뀌어도 강산은 여전히 존재한다는 의미로 종종 사용되었습니다.
왕조가 바뀌어도 만고강산은 여전히 존재한다.
이는 인간의 역사와 정치 권력은 유한하지만 자연은 불변한다는 동양 사상의 핵심 개념을 반영한 것입니다. 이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더라도 자연은 변하지 않으며 역사적 교훈을 후대에 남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인생은 한낱 꿈과 같고 만고강산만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인간의 삶이 유한하지만 자연은 영원하다는 뜻. 이 표현은 고전문학, 역사적 서술, 동양철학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정치적, 환경적, 감성적 맥락에서도 폭넓게 활용되며 오늘날에도 자연의 불변성과 인간의 삶의 한계를 깨닫는 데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는 표현으로 남아 있습니다.
후회 없는 한자 공부 지름길 구독으로 여기서 좋은 체험하세요. 중국 여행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